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2000 시즌3 오늘은 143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emical, chemical, chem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화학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dd, 이때 add 하면 첨가하다, 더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첨가해라, a chemical spice, 이때 spice 하면 양념, 그래서 chemical spice 하면 화학 조미료라는 뜻이 되겠고요. 화학 조미료를 첨가해라. A little, 약간만, 즉 전체적 의미는 add a chemical spice a little, 화학 조미료는 약간만 넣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ange, change, chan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바꾸다 또는 변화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changed, 바꿨다, her, 그녀의 hairstyle, 머리 모양을 to a perm, 파마로. 이때 perm 하면 파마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She changed her hairstyle to a perm. 그녀는 파마로 머리 모양을 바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lain, plain, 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명백한 또는 분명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r, 너의 talk, 대화는, 즉 너의 말은 is simple, 간단한, and 그리고 plain, 명백한. 그래서 simple and plain 하면 간단, 명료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Your talk is simple and plain. 너의 말은 간단 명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nely, lonely, lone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외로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lonely, 외로웠다. When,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가 되겠고요. I, 내가 first, 처음 moved, 이사했을 때 here, 이곳으로, 즉 전체적 의미는 I was lonely when I first moved here. 내가 처음 이곳에 이사 왔을 때는 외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andle, handle, hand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일이나 상황을 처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내가 handled, 처리했다. The matter, 그 문제를 well, 잘. 즉 전체적 의미는 I handled the matter well. 내가 그 문제를 잘 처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s, as, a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뜻은 뭐뭐로 또는 뭐뭐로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works, 일한다. As, 뭐뭐로서 a tour guide. 이때 tour guide 하면 관광 가이드, 관광 안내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She works as a tour guide. 그녀는 관광 가이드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apidly, rapidly, rapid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빠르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r, 그녀의 health, 건강은 gets better. 이때 get better 하면 나아지고 있다, 나아지다, 회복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apidly, 빠르게, 즉 전체적 의미는 Her health gets better rapidly. 그녀의 건강이 빠르게 나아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요. Flat, flat, fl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바람이 빠진 또는 펑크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 flat tire, 바람이 빠진 타이어를 가지고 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have a flat tire. 차 타이어가 펑크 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mpossible, impossible, impossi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불가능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impossible, 불가능하다. To arrive, 도착하는 것은 at 5, 5시에. 이때 it to 하면 약간 어려운 문법으로 가주어, 진주어, 앞에 있는 it은 가짜 주어라고 해서 가주어, 그리고 arrive 앞에 있는 to는 진짜 주어라고 해서 진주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t's impossible to arrive at 5. 5시에 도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ircle, circle, cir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원 또는 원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sat, 앉았다. 이때 sat는 sit, 앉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스펠은 sit, sit, 앉다. 그거의 과거형이 sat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앉았다. In a circle, 원형으로. 즉 전체적 의미는 we sat in a circle. 우리는 원형으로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화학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Chemical, chemical, chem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꾸다, 변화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hange, change, chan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명백한, 분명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lain, plain, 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외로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Lonely, lonely, lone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일이나 상황을 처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andle, handle, hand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로 또는 뭐뭐로서 라는 뜻이 되겠고요. As, as, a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빠르게 라는 뜻이 되겠고요. Rapidly, rapidly, rapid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람이 빠진 또는 펑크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lat, flat, fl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불가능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mpossible, impossible, impossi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원, 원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ircle, circle, cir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화학 조미료는 약간만 넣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dd a chemical spice a little. Add a chemical spice a little. Add a chemical spice a little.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파마로 머리 모양을 바꾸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changed her hairstyle to a perm. She changed her hairstyle to a perm.
She changed her hairstyle to a perm. 이번 문장은요. 너의 말은 간단 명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r talk is simple and plain. Your talk is simple and plain. Your talk is simple and plain. 다음 문장은요. 내가 처음 이곳에 이사 왔을 때는 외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lonely when I first moved here. I was lonely when I first moved here. I was lonely when I first moved here. 이번 문장은요. 내가 그 문제를 잘 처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ndled the matter well. I handled the matter well. I handled the matter well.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관광 가이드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works as a tour guide. She works as a tour guide. She works as a tour guide. 이번 문장은요. 그녀의 건강이 빠르게 나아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r health gets better rapidly. Her health gets better rapidly. Her health gets better rapidly. 다음 문장은요. 차 타이어가 펑크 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 flat tire. I have a flat tire. I have a flat tire. 이번 문장은요. 5시에 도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impossible to arrive at 5.
It's impossible to arrive at 5. It's impossible to arrive at 5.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원형으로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sat in a circle. We sat in a circle. We sat in a circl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